네, 오늘의 마지막 행정사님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합격 축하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시청자분께 인사 좀 하실까요?
안녕하세요. 현재 강남역에서 개업공인중개사로 일하고 있는 주예령이라고 합니다.
아, 강남역이요?
네.
그러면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셨다는 얘기일 테고, 중개업 얼마나 하셨습니까?
네. 오래 하진 않고요.
네.
한 만 삼 년째인 것 같습니다.
중개업도 여러 이제 그 뭐 매물이라 할까요? 이런 게 있을 텐데 어느 쪽 주로 중개를 주로 하시나요?
네. 강남역이 오피스권이다 보니까 오피스텔이나 상가, 사무실을 주로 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음. 행정사님께서는 아마 중개업 하시면서 아마 그 느끼셨을 거라고 보여지는데, 행정사나 자격증을 미리 알고 계셨나요?
몰랐는데 이번에 행정사를 준비하게 된 거는 솔직히 공인중개사 업무와 같이 하면 좋을 만한 전문 자격증을 찾다 보다가 행정사를 알게 되었고 현업과 시너지 효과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. 막상 보니 일반적으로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 권리금 계약 등은 빙산의 일각이더라고요.
음, 음. 어, 네, 이제 중개사 공부도 해보셨겠지만 행정사도 사실 어렵죠. 왜냐하면 이제 일단 양이 많고 또 더 어려운 건 이 차가 주관식이란 부담감 때문에 그럴 텐데, 어, 행정사를 공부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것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?
솔직히 법무사나 다른 자격증을 선택 안 하고 행정사를 생각했던 건 다른 분들이 법무사나 그런 거를 더 많이 도전해봤고 그래서 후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어렵다, 주관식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있었는데 그래서 조금은 낫지 않을까 해서 행정사를 선택했는데요.
음. 네. 음.
이 차 공부를 하면서 우스갯소리로 그냥 차라리 이럴 거면 법무사를 할 걸 이렇게 <laughs> 얘기한 적이 많은데 이 차에 대한 부담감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그렇죠. 사실 단순 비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.
네.
중개사와 행정사. 예, 그런데 이제 이 주관식이라는 것 때문에 아마 많이 부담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 수험자가 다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정신을 똑바로 차리는 게 중요하죠. 그 멘탈 관리라고 우리가 말하잖아요, 보통. 흔들리고 그럴 때 있었을 것 같아요. 예, 그럴 때 그걸 딱 잡는, 어, 나만의 대처 방법 이런 게 있었을까요?
어렵다 보니까 때려칠까 생각이 들 때도 많았는데 그때마다 저는 내년에는 이 짓을 진짜 다시는 죽어도 못한다 <laughs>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는 그냥 공부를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이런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꼭 하면 안 된다. 이건 피해야 되겠다라고 어떤 그런 그 이제 관리 차원에서 그런 실패하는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런 거 혹시 있었을까요?
네. 주관식을 처음 접하다 보니까 무작정 쓰면서 외워야겠다고 접해가지고 쓰면서 공부를 했는데 이거는 너무 시간이 많이 들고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시간 대비 효율성이 너무 떨어지더라고요.
음.
그래가지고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저희 교수님 중 한 분이 자주 하시던 말씀이 많이 보고 많이 읽어라라고 음. 말씀의 뜻을 저는 진짜 뼛속 깊이 느꼈습니다.
행정사님께서는 그 이제 예를 들어 시간 관리라든지, 음, 학습 계획을 어떻게 세우셨는지요?
퇴근 후에는 일단 한 시간이든 두세 시간이든 그날 공부의 분량을 꼭 보고 넘어갔고 그 외에는 평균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공부 시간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.
음, 음, 음.
그리고 친구들을 만나더라도 그날 학습 분량은 꼭 보고 친구들을 만나러 나갔고 빼먹지 않고 공부를 계속 꾸준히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
공부하시면서 아, 이건 내가 해보니까 참 효과가 있었다. 이건 참 남들한테도 어, 전달해 줄 만하다. 이런 게 어떤 공부 방법 이런 게 있었을까요?
제가 생각해보는 추천 공부 방법은 첫째는 본인 생활 리듬에 맞춰서 학습 계획과 공부 시간을 정하는 것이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공부를 하다 보면 주위에 아침 일찍부터 시작하거나 또는 밤 늦게까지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처음에 그냥 무작정 따라해볼까 했는데 저한테는 생활 리듬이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본인에 맞게끔 학습 시간을 정하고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본인이 듣고 있는 선생님의 수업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공부를 하다 보면은 진짜 다양한 정보도 많고 자료도 많고 이 수업 저 수업 진짜 좋다는 이야기가 많이 들리는데 우선은 공부하는 선생님의 수업을 먼저 집중한 후에 추후에 필요하면은 더해서 정리하고 음, 음, 공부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음, 음. 일 차, 이 차 우리 행정사 과목이 양도 많고 또 이제 이 차가 또 특히 주관식이라는 것 때문에 참 많이 부담스러울 텐데 행정사님께서 이제 쭉 공부하시면서 아, 정말 이 과목은 싫다.
네.
이 과목이 없었으면 좋겠다. 뭐 이런 그런, 그런 과목도 있었을 것 같아요.
많은 분들이 사무관리론을 생각하지 않으실까 생각하는데요.
네, 네.
그 이유가 암기량도 많을 뿐더러 연관성이 없는 처음 보는 음, 딱딱한 네, 부분을 그냥 외우자니 음.
네.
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어쨌든 시험 보시기 위해서는 극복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그럴 때 이제 행정사님께서 어, 사무관리론이라면 공부를 효과적으로 한 방법, 어떤 팁 이런 게 있으면요.
네. 사무관리론을 공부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떠오르는 거는 첫째는 일단 짧게 정리를 해서 외운 다음에 그 다음에 분량을 늘려가면서 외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즉 통으로 외우는 것은 너무 무리가 있기 때문에 요약본이 필요한 것 같고, 두 번째는 작은 부분과 지나간 기출이라도 반드시 보고 넘어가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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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맞아요. 중요해요.
이거를 제가 이번에 뼛속 깊이 느꼈습니다.
맞아요. 그럼 역시 행정사님도 어, 역시 제일 힘든 과목은 사무관리론이었다.
네.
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행정사를 강의하는 학원, 뭐 인터넷 업체가 여러 군데가 있어요.
네.
있는데, 아, 여긴 참, 여긴 다르구나. 다른 데 비해서. 물론, 어, 박문각만 들을 수도 있지만, 이런 게 참 좋았다.
네.
뭐 이런 게 있을까요?
물론 수업을 다 하시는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교수님들의 가르침에 대한 열정과 애정이 제가 다 못 따라가서 죄송할 정도로 <laughs> 매 수업마다 열심히 해주시려는 모습을 저희 학생들이 많은 분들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음. 어, 그럼 주변의 지인이나 또는 친구분들 중에서 어, 나도 한번 행정사를 공부하고 싶어 이럴 분도 계실 것 같아요.
네. 네.
어떻게 추천하시겠습니까?
모르겠으면 교수님들을 믿고 학원의 커리큘럼을 믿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응원을 해주고 싶습니다.
아니, 이제 행정사 업역이 굉장히 넓거든요.
네.
행정사님께서는 아, 난 이런 쪽에 행정사업을 하고 싶다는 게 있다면.
우선 출입국은, 출입국 비자 쪽은 이제 많은 분들이 접하다 보니까 손님들도 저희는 있고 해서 출입국을 먼저 시작할 것 같고요.
음, 네네네. 네. 네.
의료기기 인허가 쪽이나 예, 예, 이런 쪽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.
어, 네. 음. 오늘 말씀 진짜 감사를 드리면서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아마 다수의 많은 분께서 어, 이 영상 보시면서 어, 그렇다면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럴 거예요.
네. 음,
그분들께 이제 십삼 회가 될 텐데 십삼 회를 대비하실 수험자분들이 계신다면 그분들을 위해서 도움될 만한 조언 한마디 부탁합니다.
공부를 하면서 진짜 하기 싫을 때도 있고 공부가 어렵고 이제 다 때려칠까? 아니면 저처럼 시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힘들 수 있을 텐데 만약 그때만 이제 잘 이겨내시고 그날만 치팅데이처럼 쉬시고 다음날 다시 시작하셔서 본인을 믿고 완주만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하시고 싶은 일 잘 되기 바라고요. 어, 합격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사업 번창 기원합니다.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네, 인사하면서 마칠까요? 고맙습니다.